좀 하고 관객들한테도 좀 재밌는 얘기도 나눠보고 이래야 된다고 그랬더니, 그래서 어제 오늘 엊그저께부터 계속 멘트를 좀 많이 했거든요. 그랬더니 멘트 너무 많이 했다고 또 난리야. 우리 매니저가 원래 두 시간 반 공연인데 세 시간 했다고. 그래가지고 아니 그걸 좀 형이 적당히 하나 조절을 해야지. 형은 매사 그렇게 극단적이네요. 뭘 시켜놓으면. 그래갖고 <laughs> 그리고 제가 이게 그 또 제가 멘트를 그 항상 이렇게 똑같은 날에 맞춰서 물론 약간씩은 바뀌지만 주제는 똑같아요. 멘트를 그걸 생각해 놓은 걸 해야 되는데 삼 일 연속 온 사람들이 앞에 진을 치고 있으니까 뭔 얘기를 못 하겠어. 그러면 오늘 처음 들은 얘기처럼 터져줘야 돼. 그러면 뒤에 사람들은 모르잖아. 근데 이렇게 해놓고 안 터지면 어떡해? 어, 그래. 아니 뭐 다른 얘기는 아니고요. 예전에는 그 요즘 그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구집 앨범 나온지도 잘 모르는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. 관심을 갖지 않, 않는다면. 그래서 요즘 중앙방송에도 진짜 음악방송이 너무 없어요. 근데 그나마 음악방송은 다 했거든요. 근데 음악방송 한번 나가면 그래도 되게 정시간 나오는데 저는 기대감을 갖고 녹화를 한단 말이에요. 그래서 저번에도 윤럽을 그거를 어 윤럽 그래 나 신세대야. 그 녹화를 오십 분을 했는데 과연 그 오십 분이 다 나올지 이제 걱정을 하면서 막 기다리면서 저는 방송을 봤단 말이에요. 나 세 시간 전부터 기다리고 봤거든. 진짜 목욕 재기하고 내 딴에는 녹화를 했는데 그날 컨디션이 좋았거든. 그래서 야 이거 나가면 애들 죽는다 <laughs> 이러고 했는데 그래가지고 게시판에 딱 들어갔어요. 컴퓨터 방에 딱 들어갔는데 막 나온 거야. 막 주, 제, 제목이 예술이야. 뭐 오늘 윤럽 후기, 윤럽을 보고 나서 김경호 초작살 라이브 막. 어? 응. 응. 왜 그래? 아, 저 악플 단 사람들 자녀들인가? 아니야? 아까 막 이렇게 글들이 쭉 나간다고 이렇게 쭉 내려가요. 막 어우 여전히 멋져요. 뭐. 뭐 여전히 멋져요. 아직도 락의 지존. 뭐 오늘 라이브 죽였어요. 너 나이에서 묻어나오는 무게감이 느껴져요. 쫙 잘 나가다가 어 경호 형, 어, 경, 경호 형 어, 나이값 못해도 여전히 귀여워요. 이거 뭐야 이건. 쭉 나가다가 또 딱 초치는 글 하나 올라온다고. 어? 어 제가 보기에는 많이 버거워하던데. 어, 어 내 딴에 열심히 했는데. 아니 그리고 세상에 십이 년 전 화면하고 지금 화면하고 비교를 분석.